무명의 스카우트, 한 소년의 선행이 만든 기적. 1909년 겨울, 런던. 도시는 바람 한 줄기조차 잦아든 듯 고요했고 짙은 안개가 골목과 다리를 삼켜버린 밤이었습니다. 마차의 말발굽 소리조차 흐릿하게 들릴 정도로 세상은 흰 막 뒤에 숨어버린 것만 같았습니다. 그 안개 속을 한 남자가 천천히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미국에서 온 신문사업가 윌리엄 D. 보이스. 그는 마감 업무를 마치고 숙소로 향하려던 길이었지만 안개는 그가 알고 있던 모든 길을 지워버렸습니다. 낯선 도시에서, 낯선 골목에서 그는 결국 완전히 길을 잃고 말았습니다. 잠시 멈춰서서 손전등도 없는 그 시대에 그는 조심스럽게 주변을 살폈습니다. 하지만 보이는 건 흐릿한 가로등과 그 아래로 미세하게 흔들리는 안개뿐. 젠장, 이 길이 맞는 건가? 보이스는 중얼거렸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안개 사이에서 조용히 다가오는 작은 그림자 하나. 처음엔 길 잃은 강아지인가 싶었지만 가까이 다가온 건 한 소년이었습니다. 얼굴엔 밝은 눈빛, 목엔 삼각 스카프가 매어져 있었고 손엔 작은 지팡이가 들려 있었습니다. 소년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혹시 길을 찾고 계신가요? 보이스는 놀라서 대답했습니다. 아, 그래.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조차 모르겠네. 소년은 미소를 지으며 손짓했습니다. 제가 안내해 드릴게요. 따라오세요. 소년은 발걸음이 가볍고 자신감 있었고 안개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았습니다. 마치 이 도시의 모든 골목을 알고 있는 듯했습니다. 잠시 후 보이스는 자신이 목적지 바로 앞에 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소년에게 정말 고맙다. 이런 밤에 나를 도와주다니 라며 고마움의 표시로 동전을 건넸습니다. 그러나 소년은 즉시 뒤로 한 발짝 물러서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선생님. 저는 스카우트입니다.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선행을 할 때 보답을 받지 않아요. 그 말은 짧았지만 보이스의 마음 깊숙한 곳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돈보다 더 큰 가치를 가진 선행, 아무 대가도 바라지 않는 도움. 그가 단 하루도 본 적 없던 태도였습니다. 보이스는 물었습니다. 스카우트라고? 그게 정확히 뭔지 설명해 줄 수 있니? 소년은 말했다. 저를 따라오세요. 보여드리고 싶은 곳이 있어요. 안개 속에서 그 소년은 보이스를 한 건물로 안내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스카우트 운동의 창시자 베이든 포우엘 경의 사무실. 문을 열자 책과 지도, 캠프 장비가 가득한 방이 보였습니다. 마치 모험가의 작업실 같았습니다. 베이든 포우엘 경은 보이스를 반갑게 맞으며 설명했습니다. 스카우트는 단순한 단체가 아닙니다. 청소년들에게 의무와 책임을 가르치고 매일 한 가지 선행을 실천하도록 가르치며 정직과 용기, 봉사를 통해 더 좋은 시민으로 자라도록 돕는 운동입니다. 보이스는 잊지 못한 듯 되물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소년이 팁을 거절했던 게 당연한 일이었다는 말인가요? 포우엘 경은 미소 지었습니다.
그 아이는 스카우트였습니다. 스카우트는 도움을 주는 것이 보답을 바라는 행위가 아니라 삶의 일부라는 걸 알고 있어요. 그 순간 보이스는 밤안개 속에서 만난 그 작은 소년이 자신에게 남긴 울림이 얼마나 큰지 깨달았습니다. Do a good turn daily. 하루에 하나의 선행. 단 한 번의 친절이 한 사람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고 한 나라의 미래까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그는 그날 처음으로 실감했습니다. 미국으로 돌아간 보이스는 그 소년의 말과 눈빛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결심합니다. 이 운동을 미국에서도 시작할 거야. 그는 스카우트의 정신을 미국에 전파하기 위해 자료를 수집하고 후원자를 모으고 조직을 설계했습니다. 그 결과 1910년 2월 8일 미국 보이스카우트 연맹이 탄생했습니다. 이제 미국의 수많은 소년들이 그 이름도 모르는 작은 소년이 보여준 보답을 바라지 않는 선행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보이스는 그날의 소년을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 그 소년을 찾기 위해 런던의 골목과 마을을 헤맸습니다. 신문사에 문의하고 사람들에게 묻고 기록을 뒤졌습니다. 그러나 그 소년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그 선행의 주인공은 끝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이스는 결심합니다. 그가 누구건 그 소년의 선행은 영원히 기억되어야 한다. 그는 스카우트의 성지 길웰파크 한가운데 버팔로 동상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이렇게 새겼습니다. 무명의 스카우트. 한 이름 모를 소년의 작은 친절이 미국 스카우트를 탄생시켰다. 그 소년은 자신의 이름도 남기지 않았고 어떤 보상도 바라지 않았습니다. 그저 한 사람을 도와주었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단 한 번의 선행이 한 나라의 미래를 바꿨습니다. 수백만 명의 청소년들이 스카우트의 가치로 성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오늘 베푼 작은 선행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꿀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하루를 선택해야 할까요? 111선 작은 친절이 역사가 됩니다.